여기가 고객센터. 오, 호빵. 호빵 공짜로 먹을 수 있다. 우와, 상이 엄청 많네. 와, 다나와에서 상을 받았구나. 그리고 지금 판매되고 있는 그래픽카드 모델들. 지금 이거는 커스텀 수냉 본체인데, 아, 진짜 멋있다. 우와, GTX 2080 Ti 흰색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쿨러 마스터. 야, 수냉 진짜 엄청 예쁘네. 여기는 안마의자가 있네. 기다리면서 편안하게 안마의자를 쓸 수가 있어요. 약간 증상은 게임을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음.
오버워치나 배틀그라운드도 다 프레임도 잘 나오고 하는데 소리가 조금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좀 크다?
음.
그리고 제가 좀 약간 예민할 수도 있는데 고주파 소리가 조금 약간 좀 들려서 좀, 근데 그게 막 켰을 때 아이들 상태는 괜찮은데 어느 정도 1시간 정도 플레이하면은 이제 열이 받잖아요.
네. 음. 네. 그쵸.
그때 소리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어떤 거 작업하실 때 소리가 크신지?
네. 배틀그라운드랑 오버워치, 그리고 검은 사막, 제가 이제 옵션을 높여서 하고, 저는 이제 영상 편집을 해서 영상 쪽으로 이제 렌더링 같은 것도 해야 돼서 이제 이 제품을 샀는데, 예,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아서 혹시 한번 점검해 주실 수 있나요?
배틀그라운드. 아. 네. 네. 뭐 고주파하고 팬 소리가 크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모니터는 어떤 거 사용하실까요, 혹시?
타무즈 제품이고 2560 2K 네, QHD고, 네, 그리고 DP 라인으로 쓰고 있고, 네.
QHD 사용 중이시고. 아, 일단은 제가 과부하를 걸어가지고 점검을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앉아 계세요.
네. 빵. 오, 연기가. 빵 공짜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뜨거. 이엠텍 서비스 센터에서는 호빵을 공짜로 줍니다. 커피도 있네요. 커피, 카페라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에스프레소 자판기. 안마의자 AS를 기다리면서 안마의자를 받고 있습니다. 좋은데? 커피 한 잔의 여유와 안마의자가 있는 이엠텍 서비스 센터입니다. 잠이 오네요.
안마 받는데 죄송해요. <laughs> 지금 일단 이 제품이에요.
아니에요. 예. 아, 예.
이 제품인데 최대한 과부하 거는 테스트하고 3D 테스트 동시에 하고 있거든요.
네.
아까 쿨러 소리하고 고주파 소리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한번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들어보시겠어요?
네네.
네.
어떻게요? 이건가요?
네.
엄청 조용한, 이 정도면은 그냥 쓰는데.
네, 괜찮으시죠?
예. 그러면 제 컴퓨터 사양의 환경이 문제인가요?
아니요. 고주파는 약간 사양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고 약간 환경하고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뭐 아시겠지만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파워도 있고 요인은 너무 많아요.
멀티텍 같은 거요? 네.
고주파의 원인.
그러면은
일단 최대한 과부하 걸어서 지금 소리가 되게 좋으셔가지고 네.
네. 아, 이 정도면 엄청 양품인 거죠? 집에서 하면은 왜 그렇게 시끄러워요? 저희 쿨러도 이거거든요?
네, 아, CLC 쓰세요?
예.
아, 이거 저희가 만약 고객님께서 영 사용하시기 불편하시면 리퍼 제품 교환도 가능하신데, 근데 네, 너무 좋으시니까.
네. 아, 그래요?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근데 만약에 그 리퍼를 제가 만약에 한번 했어요, 오늘.
네, 네,
그냥 그래도 제가 그냥 하고 싶다 해서 했는데 나중에 AS 기간 2년인 거죠.
네. 3년이요.
3년이에요?
네.
3년 안에 리퍼는 제가 뭐 원한다면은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계속 할 수는 있는데 일단 정확한 거는 저희가 점검을 해보고 말씀드려야겠죠.
네.
이렇게 무조건 저희가 리퍼를 해드리진 않아요.
그쵸. 네, 그쵸.
네. 일단 정확한 거는 저희가 제품 받아보고 점검해보고 이상 있으면 그때 말씀드려야겠죠.
네. 네. 네.
네,
정말 엄청 조용하다.
저 조용하시죠?
파워 소리 같으네. 파워 쿨 소리. 알겠습니다.
아, 네.
아주 양품으로 확인하고 가는 거네요.
그쵸. 뭐 소리도 괜찮고 뭐 3D하고 여러 가지 테스트도 진행했는데 다 잘 진행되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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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죠.
과부하로도 잘 되고요.
네.
혹시 차후에라도 문제 생기면 저희 다시 방문해 주시거나 택배 보내주시면 그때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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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다시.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네. 지금 제 그래픽카드에는 이상이 없다고 확인해서 이제 마지막 남은, 지금 CPU도 수냉으로 바꿨고 그래픽카드도 문제가 아니라면은 마지막 남은 건 역시 파워겠죠. 이놈의 파워를 또 점검을 해야 되겠네요. 네, 어쩔 수 없죠. 이상 이엠텍 서비스 센터 방문기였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